자, 삼각형 중에서 여기 삼각형 ABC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 길이랑 여기 AC 길이랑 똑같은 게 있어요. 두 변이. 이런 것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요. 그럼 삼각형 중에서 왜 이등변이냐? 그러면 두 개가 똑같은 변이 있는 삼각형이라고 해요. 이렇게 똑같은 거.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에 있는 두 변의 가운데 있는 거를 이름을 특별하게 너는 꼭지각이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같은 거 여기 밑에 있는 각을 밑각이라고 해요. 요거는 밑변이라고 하고, 요거 두 개는 밑각. 그리고 여기 선분 BC는 밑변. 여기까지가 이제 이등변 삼각형의 이름이 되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중요한 거는 꼭지각을 밑에 딱 수선을 내려주면, 그러니까 수직으로 해주면 요것이 딱 똑같아지는 거가 되는 거예요. 꼭지각이 딱 이등분이 돼요. 그렇게 되면 보이는 삼각형, 여기 이쪽에 있는 노란색 삼각형과 이게 왼쪽에 있는 핑크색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돼요. 왜냐면 합동이 뭐냐면 얘네 둘이 접으면 겹쳐지면 똑같아지는 거, 이런 거를 합동, 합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면 항상 몇 가지가 있는데 두 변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밑각 크기가 두 개가 똑같고 여기 꼭지각이 하나가 있는데 이 사이에 있는 꼭지각을 직각의 밑변, 그러니까 밑변에 수직으로 내리면 이 양쪽에 있는 삼각형 생기는 두 직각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등변 삼각형의 이야기입니다.